제일 편이 나와요. 아까 열 문제가 나온다고 했던 부분들. 요게 뭐에 관한 내용이라 그랬죠, 제가? 총칙, 그러니까 뭐에 관한 내용이라 했어요, 아까? 뭐 까먹었잖아요, 벌써. 한 시간 이상 못 간다니까. 법률행위에 관한 거랬어요, 법률행위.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일 장 법률행위 총칙이라고 나와 있고 그 밑에 의사표시, 대리, 무효와 취소, 부관. 의사표시도 앞에 법률행위 의가 생략이 돼 있어요. 결국 법률행위 총칙이 있고 법률행위의 의사표시, 법률행위의 대리, 법률행위의 무효와 취소, 법률행위의 부관. 부관은 아까 뭐하고 뭐가 있었죠? 네, 조건기한 두 개 있죠. 네, 꾸역꾸역 기억이 나는 경우도 있고 안 나는 게 대부분이고 그렇죠. 이렇게 돼요. 기억력 오래 안 가요. 예. 이렇게 민법 총칙은 결국 법률행위에 관한 겁니다. 한 장을 넘겨보면 법률행위 총칙이라고 해서 법률행위가 뭔지는 알아야 공부를 하겠죠. 아까 법률행위는 매매 계약처럼 무슨 무슨 계약 이거 생각하자 그랬어요. 두 번째, 계약을 하면요. 계약을 한 사람에게 권리와 의무가 생겨요. 아까 이 권리와 의무를 뭐라 그랬죠? 법률행위의 목적 그랬죠. 네? 목적, 네, 목적 그랬어요. 계약을 하면 권리와 의무. 예를 들어서 아까 볼게요. 갑과 을 사이에 일월 십일 날 A 토지를 매매하는 계약을 했다. 갑의 목적하고 을의 목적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갑의 목적이 뭐예요? 자기가 갖고 있는 땅을 판 목적이 뭐예요? 돈이죠. 그죠? 돈이 필요하니까 팔았을 거 아니에요. 반면에 을은 땅이 필요하니까 샀겠죠. 그러니까 갑의 목적은 돈이고 을의 목적은 땅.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갑과 을 사이의 A 토지 매매 계약의 목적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데 민법에서 목적은 그게 아니라 뭐라 했어요? 권리와 의무라 그랬죠. 그래서 을의 최종적인 목적은 A 토지 소유권이고요. 갑의 최종적인 목적은 금전이라는 돈에 관한 권리예요. 그게 을의 최종적인 목적이에요. 그 전 단계에서 뭐가 생기느냐? 갑은, 을은 요게 생겨요. 갑에게는 대금 청구권이라는 권리가, 을에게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이라는 권리가 생겨요. 그럼 뒷면에는 의무가 있겠죠. 대금 지급 의무, 소유권 이전 의무. 요게 바로 갑과 을 사이의 매매계약이라는 법률행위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목적. 두 번째, 이렇게 갑과 을이 매매계약을 했을 때 갑과 을에게 생기는 이 권리는 갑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거죠. 을이 원하는 거죠. 을은 소유권 이전을 청구해서 궁극적으로 뭘 취득한다 그랬어요? 소유권. A토지 소유권. 갑도 궁극적으로 뭘 손에 넣어요? 돈. 돈이라고 쓸게요. 돈. 요걸 손에 넣어요. 이때 갑이 궁극적으로 손에 넣게 되는 돈에 관한 권리, 을이 손에 넣게 되는 A토지에 대한 소유권. 아까 뭐라 했어요? 갑과 을이 궁극적으로 원하던 거예요. 그렇죠? 어, 갑과 을이 원하던 거예요. 이렇게 계약과 같은 법률 행위를 하게 되면 계약을 한 당사자에게, 법률을 행위한 당사자에게 그 당사자가 행위할 때 원했던 권리와 의무가 생겨요. 당연한 거 아니냐? 아닙니다. 다른 방법도 있어요. 나한테 권리와 의무가 생길 때 계약을 통한 권리 의무 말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갑이 자동차를 운전하다가 대인사고를 냈어요. 깜빡 졸아가지고 을을 쳤어요. 그러면 을은 갑에게 뭘 청구할 수 있어요? 치료비 청구해야죠. 그렇죠? 위자료 청구해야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요. 자, 을에게는 손해배상 청구권이라는 권리가 생겼고 갑은 손해배상 의무가 생기죠. 그렇죠? 그런데 이때 갑의 손해배상 의무, 을의 손해배상 청구권, 갑과 을이 원하는 거예요? 네? 을은 나는 갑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자동차에 이렇게 몸을 갖다 댔어요? 그건 자해공갈이죠. 갑은 멀쩡히 있다가, 아, 을은 멀쩡히 있다가 갑이 와서 자동차로 때려받다 보니까 권리가 생긴 거예요. 을이 원한 권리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이 권리는 우리 민법 제칠백오십 조에 의해서 생겨요. 요건 제 몇 조라는 기호입니다. 우리 민법 칠백오십 조에 의하면 고의 또는 과실, 과실은 부주의를 말합니다. 고의 또는 과실로 타인에게 손해를 입힌 사람은 그 손해를 배상하라. 이걸 불법행위라고 해요. 무슨 행위? 법률행위 아니에요? 아니죠. 불법행위라는 이름이 따로 있어요. 결국 사람한테, 어떤 사람한테 권리와 의무라는 게 생기는 과정을 보면 크게 두 가지 과정이 있다. 하나는 계약 등을 통해서 당사자가 원했던 권리와 의무가 생기는 경우가 있고, 당사자가 원하든 원하지 않았든 법률 규정에 의해서 권리와 의무가 생기는 경우가 있다. 이게 두 가지가 나눠져요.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권리 의무를 둘러싸고 분쟁이 생기는 경우가 있죠. 그렇죠? 권리 의무를 둘러싸고 분쟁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아까 잠깐 예를 들었었어요. 갑이 을과 주택 임대차 계약을 했다. 근데 아직 기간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갑이 주택을 팔았다. 새로운 소유자가 나가달라 한다. 을은 못 나가겠다. 다투죠. 이게 분쟁이에요. 이런 법적 분쟁이 생겼을 때, 즉 권리와 의무에 관해서 분쟁이 생겼을 때 그 분쟁을 평화롭게 해결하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둘이 만나서 합의 보는 거예요. 그죠? 또 하나는 합의가 안 되면 법원을 통해서 누군가가 소송을 제기하고 그 소송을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때 법원을 통해서 해결하는 경우, 이때 법원은 이걸 해결하기 위한 수단이 필요하죠. 그죠? 그 수단이 법이에요. 그 법 중에서 평등한 개인과 개인 간의 권리 의무에 관한 분쟁을 해결하는 법이 민법이고, 이 민법에는 당사자가 이런 분쟁이 생겼을 때 이렇게 해결하라 이렇게 직접적으로 규정을 하고 있질 않아요. 직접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법이 있어요. 형법. 예컨대 형법 이백오십 조에 보면 살인죄 규정이 있습니다. 사람을 살해한 자는 사형, 무기징역, 몇 년 이상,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형법 같은 경우는 이러이러한 행위한 사람은 이렇게 처리해라. 이렇게 명확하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민법은 갑과 을 사이에 주택임대차 계약에 한 요러요러한 분쟁이 생기면 요렇게 해결하라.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지 않고 그 전 단계 갑과 을이 다투고 있는 권리와 의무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발생하고 그렇게 발생한 권리 의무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만을 규정해 놓고 있어요. 민법은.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민법은 이렇게 당사자가 권리 의무에 관해서 다툼이 생겼을 때 법원을 통해서 해결하는 수단인데, 그 민법은 그 다투고 있는 권리와 의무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발생, 변경, 소멸되고 구체적으로 권리 의무 내용이 무엇인지만을 규정하고 있는 그 과정이 크게 두 가지 과정입니다. 계약을 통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법률 규정을 통해서 발생하는 경우. 요 두 가지 큰 뼈대가 있는 거예요. 민법이라는 것은. 그 중에서 주로 계약을 통한 권리 의무의 발생, 요거를 집중해서 보시게 되는 거예요. 법률 규정에 한 건 말 그대로 법률 규정을 보면 돼요. 그건 앞으로 많이 확인하게 됩니다. 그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법률 행위, 계약을 통해서 어떠한 권리와 의무가 생기는가를 규정하고 있고 그거를 공부하게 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는 계약 각론 가면 매매 계약이라는 걸 통해서 어떤 권리와 의무가 생기는가, 교환 계약을 통해서 어떠한 권리와 의무가 생기는가, 임대차라는 계약을 통해서 어떤 권리와 의무가 생기는가, 그게 규정이 되어 있고 그걸 전체적으로 묶어서 매매든 교환이든 임대차든 계약이니까 그게 뭐다? 법률 행위. 그래서 구체적으로 매매, 교환, 임대차를 통해서 발생하는 구체적인 권리 의무는 계약 각론 가서 보는 거고, 총론에서는 전체적으로 어떠한 권리와 의무든 법률 행위를 통해서 발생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는가를 쭉 민법 총칙에서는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자.